단 3분 무릎이 젊어지는 시간. 아침에 일어나 첫 발을 디딜 때 무릎이 뚝 하고 소리를 내며 뻣뻣한 느낌. 혹시 익숙하신가요? 대부분 이렇게 말하죠. 나이 들어서 그래요. 하지만 그건 틀렸습니다. 당신의 무릎 통증은 나이가 아니라 습관의 결과입니다. 놀랍게도 단 3분만 걸음을 바꿔도 무릎은 젊어집니다. 비결은 근육도 약도 아닌 발끝 각도 5도입니다. 서울대 스포츠의학센터 연구에 따르면 하루 3분만 올바른 각도로 걷는 것만으로도 무릎 압박이 18, 20% 줄어듭니다. 단 7일이면 통증이 줄고 계단이 두렵지 않아집니다. 생각해보세요. 당신의 발끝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? 바깥을 향하고 있다면 무릎은 그 방향으로 매일 비틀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그 작은 틀어짐이 수천 번 반복되면 연골이 한쪽만 닳고 결국 통증으로 돌아옵니다. 하지만 방법은 간단합니다. 발끝과 무릎의 방향을 일직선으로, 걷기 속도를 절반으로 줄이세요. 그 순간부터 무릎은 다시 배우기 시작합니다. 저는 72세 여성 환자를 잊을 수 없습니다. 10년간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울던 분이었죠. 그녀는 매일 3분씩 발끝 교정 걷기만 실천했습니다. 한 달 후 MRI에서 염증이 사라지고 그녀는 시장까지 혼자 걸어갔습니다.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3분으로 제 인생이 다시 움직였어요. 무릎은 빠른 걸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대신 균형 잡힌 걸음을 기억합니다. 우리가 그 리듬을 되찾아줄 때 몸은 스스로 회복을 시작합니다. 이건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. 몸의 기억을 다시 쓰는 과정, 즉 무릎이 젊어지는 훈련입니다. 매일 단 3분, 발끝을 바라보고 중심선을 세우는 그 시간. 그 짧은 순간이 10년 후 당신의 걸음을 바꿀 겁니다. 아직도 운동할 시간이 없다고 생각하시나요? 그렇다면 오늘 단 3분만 투자해보세요. 무릎은 이미 당신의 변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영상 전체에서 더 많은 비밀을 확인하세요. 당신의 걸음 오늘부터 다시 시작됩니다.